오리가 진짜 잘 쏜다. 여기 기생충들이 오리 잡아먹을 수도 있어. 엄마 밑에 봐봐.
응? 어, 아빠 오리가 왔네.
안녕 오리들아.
아빠 오리가 엄마 오리 만나러 가는갑다.
뭐야, 쟤네들이 벌써 결혼했어. 엄마 저 밑에 내려가서 더 보고 싶은데.
저기 밑에 위험한데?
근데 못 내려가, 풀 때문에. 아, 뭔데, 뭐.
아빠 오리는 여기 있네요. 어?
왜?
아, 입에 뭐 물었는 줄 알았다.
나 건너고
어, 둘이 만난다. 엄마 오리랑 아빠 오리랑.
과연 뽀뽀를 할까요?
뽀뽀를 할까요? 손을 잡을까요?
나 손을 어떻게 잡아, 엄마? 손을 손이 없는데 어떻게 잡아? 나 진짜. 뭐야, 걔 피하잖아.
어?
그래.
<laughs> 엄마 오리가 아빠를 오리를 쫓아내네.
아빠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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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가 빨리 기생충 잡아요, 여보. 걔들 지금 굶고 있잖아요. 라고 말하는데 엄마 더 가보자.
엄마 오리 왜 아빠 오리 쫓아냈지?
와, 괜찮아. 응? 아기들 너무 많잖아요.
짜잔. 지금 동영상 찍는데.